썬자임, 어이구, 우리 썬자임이 <laughs> 왕따를 당해서 혼자 이렇게 외롭게 있어요. 어휴, 썬자임. 아유, 오늘은 손님이 많아서 우리 강아지들을 옥상에다 놨는데, 어, 이 아이들이 아직 이렇게 계단을 내려올지를 몰라서 무서워서 못 내려와요. <laughs> 썬자임, 우리 썬자임은 제일 예쁘기도 하지만 어, 샘도 많아요. 남 이쁜 꼴을 못 봐요. 이뻐하면 지가 아주, 아이고 이뻐라. 썬자임, 어휴 이뻐. 아이고, 소리 듣고 우리 클리 왔어요. 얘네가 계단이 무서워서 못 내려와요. 아유, 너는 누구니? 넌 누구니? 아, 나는 슬림이에요. 나오려면 나오지 뭐 거기서 못 나오고 있어, 슬림. 아이고 이뻐라. 얘네 봐요. 계단이 무서워서 못 내려와요. 썬자임, 아유, 아이고 이뻐라. 나는 썬자임이에요. 이뻐하는 것도 못 보고 지가 일 등 해야 되고. 우리 썬자임이 젤리를 닮았어요. 아, 이렇게 옥상에다가 강아지들 놨는데요. 젤리가 또 엄마라고 한 번씩 올라와서 새끼들 잘 있나 이렇게 하고 보고 가요. 아유, 엄마가 가니까. 아유, 거기다 볼일 보면 어떡해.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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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가 어디를 갔나 보자. 우와. 오늘은 얘네를 비가 와서 못 데리면서 여기 옥상 한쪽에다 이불을 깔아줬어요. 어, 아이고 이뻐라. 아, 젤리는 오로지 공놀이. 공 찾달라고? 찾아볼까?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아유, 이쁜 강아지들. 이쁘죠? 고만고만. 썬자임이에요. 아유, 서로 이뻐하느라 이거 좀 봐요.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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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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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우리 클린, 우리, 아우, 썬자임, 알았어, 알았어. 아우, 알았어, 알았어. 지만 이뻐하라고 완전 모든 걸 독차지하려고 그래요. 어휴, 이 썬자임 보세요. 음, 클린.
어, 지를 안 예뻐하고 다른 애들 이뻐하면요. 어, 이 선자임은 막 물어요, 물어. 어이구, 그래, 그래, 니네 둘이 물어. 알았어, 알았어. 선자임 물면 혼나. 음, 이거 봐요, 얘 좋다고. 어, 오래, 오래, 오래. 음, 그래, 알았어. 음, 클린. 음, 젤리는 오로지 공밖에 모르지? 음, 선자임, 엄마가 하는 거 따라해봐. 엄마가 잘못 던졌지? 응. 이리 와. 나, 나. 젤리, 너 해봐, 슬립. 슬립 해봐. 오, 니 해봐. 나, 젤리 나. 놓으세요. 젤리 나. 턱을 소리 하지 마. 안 할 거야. 나, 젤리 나. 알았어. 아우, 알았어, 알았어. 젤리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오, 오. 젤리 공 놓으세요. 공 놓으세요. 그렇지. 잘 받아야 공 나. 야, 슬림 너 따라해봐. 공 나. 슬림. 젤리 나. 놓으세요. 놓으세요, 젤. 공 나. 아유, 이것 좀 보세요. 서로 이뻐해달라는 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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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알았어. 무는 거 하지 마. 이게 지만 이뻐해야지. 만약에, 응? 클린을 이뻐하면 이렇게 해요. 젤리 공 나요. 응, 엄마가 잘못 던졌다. 선자이, 물지 말랬지? 아유, 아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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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유, 무는 거 하지 말랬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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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유, 이렇게 애교 만점, 지만 이뻐하라고. 음. 우리 얘가 선자임이 젤리랑 똑같은 애예요. 젤리가 샘이 많아갖고. 슬립 이리 와봐. 슬립 이리 와봐. 슬립. 이리 와봐, 슬립. 이리 와봐. 슬립은 뺀질이에요. 젤리 공주인데 못 받아?
음, 우리 썬자임 아주 얌전한 썬자임. 어휴, 우유, 우유, 우유. 음. 이것 좀 보세요. 이거, 이거 시샘해갖고. 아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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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유, 욕심 많은 우리 썬자임이에요. 아유, 진짜. 응? 지만 이뻐해라고. 젤리 네가 갖고 놀아. 아유, 썬자임이 누가, 누가 말리겠어요. 아이고, 이뻐라. 이제 가서 놀아, 니네. 니네 가서 놀아. 엄마도 가서 일해야 돼.